자, B코스 일 번 사십육 미터. 약간 오르막길인데요. 여기는 깃대, 여기도 깃대 살짝 왼쪽 보고 왼쪽. 거리는 사십육 미터인데 사십육 미터, 사십육 미터 한번 다 쳐보겠습니다. Good shot.
Good shot.
와, 이 good shot.
자,
자, 오비봉 보고.
자, 십 미터 거리 앞쪽에 홀커 오른쪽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깃, 하얀 깃대를 보고 똑바로 붙이는 쪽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Good shot.
나이스.
나이스 퍼터.
삼 타 성공.
지금 앞쪽에 능선이 지금 또 아까처럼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개가 있는데 이 능선을 타고 넘기에는 능선 자체가 너무 험나, 험한 능선입니다. 그래서 저 앞에 나무 있는 데까지 띄워서 볼 보내서 그 다음에 굴러가는 형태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능선이 오른쪽으로 지금 쏠려 있는 능선입니다. 그래서 깃대 여기도 왼쪽을 바라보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야, 이
깃대랑 나무랑 중간 정도 보시면 되겠어요.
good shot.
아이고, 아이고,
제 거 걸리지 않아요?
안 걸리게 칠게요.
나이스.
삼 타 성공.
자, 사십일 미터 비 삼 번 사십일 미터 오르막길이고요. 지금 사십일 미터인데 한 사십오 미터 정도 보고요. 지금 경사로가 오른쪽으로 살짝 휘었습니다. 그래서 깃대랑 깃대 왼쪽 그 하얀 말뚝 중간 정도로 해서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도 앞에 능선이 있는데요. 뭐 띄워치기 하실 수 있는 분은 살짝 띄워쳐서 능선을 넘기시면 더 정확하게 방향을 원하는 방향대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능선을 넘겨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거리는 사십오 미터. 아, 예, 능선을 넘기지 못했습니다.
예, 저는 왼쪽 오비 말뚝 보고 띄우지 않고 그냥 일반적으로 거리 그냥 오십 미터 한번 보내볼게요.
네.
Good shot.
Good shot.
Nice.
오.
오. 어, 일반 샷보다 러프 탈출, 러프 샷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샤프트가 깃대 방향, 각도는 구십 도에서 사십오 도 정도 해서 핸드 퍼스트, 아까 오르막길이고요. 한 십 미터 정도 백스윙 안하고 코킹만 해서 치는 방향 쪽으로 해보겠습니다.
Good shot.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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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타 성공.
와.
어제
언덕 끝을 보고 오십 미터 치겠습니다.
그쪽 장애물 제일 잘하시네요.
Good shot. 아.
어, nice.
아.
Good shot. 자,
얘는 짧아.
네. Good shot.
삼 타 성공.
그리고 썰리했기 때문에 깃대 살짝 오른쪽 보고 한번 깃대 오른쪽 보고 거리는 사십 미터 그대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깃대 살짝 오른쪽 보고 약간 여기서 띄워치지 않고요. 여기서 한번 깔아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거리는 사십 미터.
good shot.
Nice.
어, 아침이라서 안 올라갔다.
응. 나중엔 충분히 올라가. 그치?
네.
응.
오고.
그아,
오. 어휴, 아깝다.
어우, 아깝다.
Good shot. Nice!
삼 타 성공.
아, 확실히 여기는 대표님 나와바리인데 나와바리?
삼 타 성공.
Nice.
자, 여기는 dogleg 홀입니다. 육십 미터인데요. 삼십 미터, 삼십 미터 정도 끊으면 되는데 현재 약간 내리막길이라 예, 이십오 미터 정도 보고 쭉 오비말 쪽 옆쪽으로 해서 최대한 거리를 좁혀가는 쪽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심하다 이거 하나
지금 여기가 러프가 길기 때문에 조금 감안하셔야 됩니다. 러프가 좀 깁니다. 살짝 띄우는 방법도 괜찮습니다.
우와, 멋지다.
<laughs> 안 띄워져.
떨어지는 형태 가까이 붙이도록.
Good shot.
이 차로 갔다고. 나이스!
아,
아,
와.
가까운 거리도 항상 라인을 보고 깃대를 향해서
삼 타 성공.
거리는 사십 미터인데 지금 잔디가 젖어 있기 때문에 사십오 미터, 오 미터 정도, 오 미터 더 보고 치보겠습니다.
Good shot. Good shot.
뭐 쳤는데 그러네.
네.
근데 세지 않아서?
나이스.
이 타 성공.
저렇게 세게 쳐야 되는데.
왼쪽을 봐야 돼.
어?
살짝 경사로
왼쪽을 봐야 돼.
요만큼?
예, 안쪽으로.
안쪽으로?
그러니까 김성현 강사가 얘기했잖아.
삼 타 성공.
네.
그러니까 two 클럽 이내는
안쪽으로. 안쪽 거라고?
음, 안쪽으로 해서 좀 강하게 하고, 한 클럽 이내는 그냥 깃대를 보고.
깃대 오른쪽 나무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리 칠십 미터, 칠십 미터, 칠십오 미터 정도 거리를 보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약간 잔디가 젖어 있기 때문에 로브샷을 해서 중간까지 보내서 가는 방향으로 해보겠습니다. Good shot. 좋다. 나이스.
세 개를 딱 루틴으로 하는 게.
예.
예.
이거 젖어 있으면 지하지죠.
예, 맞아.
야, 이거 쉬운 홀이 아닌데
응.
어, 진짜 good shot.
둘이 진짜 잘 쳤다, 야.
그니까. 와, 엄청 잘 쳤다, 진짜.
Good shot. Nice.
아, 자,
Nice.
와우.
아이고.
아우, 아깝다.
Good shot.
세 번이나 왔다 갔다 쳤는데 세 번도 안 되더라고.
Good shot.
와우, 됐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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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와, 홀이! 홀이!
와! 야, 이거 홀인은 마찬가지인데.
어. 그러니까, 와.
야, 씨.
나이스.
아, 나이스.
삼 타 성공.
자, 나이스 기타.
이 타 성공.
Nice. Nice.
삼 타 성공. 보니아라 파크골프 구독 좋아요.